텐아시아는 우빈 기자, 당신의 하우스헬퍼 하석진, 보나, 심이영, 사진 제공는 케이비에스 배우 심이영이 하석진의 마음을 흔드는 마음 정리의 키로 첫 등장한다. 케이비에스의 수목 드라마 당신의 하우스헬퍼 측은 이십이일 김지훈, 하석진 분, 임다영, 보나분, 그리고 이소희, 심이영 분의 스틸을 공개했다. 앞서 공개된 예고 영상에서 임다영이 김지훈 몰래 이소희를 찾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임다영은 김샘한테 말해줘야 하나? 김샘이 알면 이라고 혼자 말하며 이소희의 주소를 김지훈에게 알려줘야 할지 고민했다. 이소희의 존재는 김지훈뿐만 아니라 임다영의 마음까지 복잡하게 만들고 있었다. 제작진은 과거 회상을 통해서만 등장했던 소희가 오늘 이십이일 방송에 드디어 모습을 드러낼 예정이라며 공개된 사진에는 우연히 마주친 임다영과 이소희의 모습이 담겼다. 전혀 모르는 사이지만 서로를 보는 눈빛이 두 사람의 첫 만남의 묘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다른 사진에는 우편함에 편지를 넣어두는 김지훈과 이를 발견하고 놀라는 이소희의 어긋난 타이밍도 담겨있다. 과거와 현재 속에서 복잡 미묘한 지훈, 다영, 소희, 이 세 사람의 관계는 과연 어떻게 정리될까? 제작진은 과거 회상을 통해서만 등장했던 소희가 오늘 이십이일 방 송에 드디어 모습을 드러낼 예정이라고 밝혀 기대감을 안겼다. 당신의 하우스헬퍼는 매주 수, 목요일 밤 열 시 방송된다. 우빈 기자 빈 영육영사 골뱅이 테나시아 점 씨오 점 케이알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